장비가 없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진 5호선에서 8호선을 제외하고 이전에 개통된 노선들은 당시 냉방에 대한 관심이 적었던 탓에 냉방시설 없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까꿍.
냉방에 대한 수요는 커졌지만 비용 문제로 당장 공사에 나서긴 쉽지 않습니다.
아무튼 영상 찍어보려고 지금 생각하는 집사고
역당 640억의 예산이 소요되고 전체 약 1조 6,600억의 예산이 필요한 관계로.
너무 좀 늦었어.
공사 측은 지상 역사에는 냉방이 되는 고객 대기실을 만들고 지하역에는 이동형 냉방장치를 설치하고 있지만 이마저도 현재 충분치 않습니다.
보기엔 좀 늦었어. 누구
아직도 고객 대기실이 없는 지상역이 많고 이동식 냉풍기는 한 역에 최소 2개만 설치된 곳도 있어 실질적인 효과를 보긴 어렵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실제 승강장 옆에 설치된 냉풍기입니다.
물 한 잔 더 마셔.
바로 앞에서 바람을 쐴 때는 이렇게 냉기가 강하게 느껴지지만 한 발짝만 옆으로 물러서도 열기가 다시 올라옵니다. 공사 측은 내년에 2호선 아현역에서 냉방시설 등을 갖추기 위한 공사가 시작될 예정이고 고객 대기실과 이동형 냉방장치도 역 상황에 맞춰 늘려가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요. 무더위 조심하세요. 그리고 오늘 좀 화이팅 해가지고
연합뉴스티비 안채린입니다.
어제 너무 몸이 안 좋았는데 컨디션은
요즘같이 더운 날 냉방 장비나 물이 없다면 어떨까요?
선생님이
인천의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원일 모를 폭발로 전기차가 불타면서 차량 140여 대가 피해를 봤는데요.
국장님이 교육을 한다고 휴학에 들어가지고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집에 왔어요.
화재 여파로 며칠째 물과 전기가 끊겨 주민들의 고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웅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체감 온도가 35도까지 올라간 한낮. 아파트 주민들이 정문에서 물을 받아갑니다.
그래서 오늘 어제는 왔는데 오늘은 샤워했어요.
지난 1일 아침 전기차 폭발로 지하주차장에 불이 나면서 1,500여 세대 전체에 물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 비 운동하고 다시 가려고. 좀 자야 될 것 같은데
이 중 5개 동 480여 세대는 전기까지 끊겼습니다.
욕하고 있어요.
불볕더위 속 엘리베이터는 물론 에어컨 같은 냉방 장비도 쓸 수 없습니다.
이러고
새카만 게 나오는. 다 내렸었어요. 에어컨 지금 자꾸 내가 저렇게 멈춰 있는 거 전기가 나가는 바람에.
자야 되는데 못 자고 있어.